준비가 되시면 삼월 이십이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웃음이 많고 마음이 따뜻하며 만드는 걸 잘하는 사람입니다. 갑자기 왜 헤어지자는 건데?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았잖아. 갑자기 왜 그러는 건데? 아무 이유, 아무 이유도 없이 싫어진다는 게 말이 돼? 무슨 일인지 말을 해줘야 내가 고치던가 하지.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해? 넌 지금까지 만나온 사람에 대한 예의도 없어? 그래, 그만해. 너 진짜 변했어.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네, 정말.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 술을 드셨으면 아빠 집으로 가셔야지 왜 제 집에서 행패시냐고요. 그리고 그 짐들은 뭐예요? 저랑 같이 지내시겠다고요? 아빠가 그럴 말할 자격이 있어요? 그거 기억나요? 아빠 나 어렸을 때 내 얘기 한 번도 들어준 적도 없고 그냥 아빠가 시키는 대로만 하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래서 내, 내 인생 대신 아빠가 원하는 대로 살아줬잖아요. 근데 이제 하다 하다 내가 아빠 병수발까지 들라는 거예요.
죄송하지만 전 그렇게 못해줘요. 만약에 제 집에 계실 거면 나한테 아무 간섭하지 마시고요. 아빠가 계실 방, 아빠가 먹을 음식 다 알아서 치우시고 해드시고 하세요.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아빠랑 남인 거예요. 그러니까 밖에서든 안에서든 나한테 아는 척하지 마세요. 이 중 한 가지라도 안 지키실 거면 당장 저 짐 들고 제 집에서 나가세요. 우리 잠깐 앉을까? 오늘 밤하늘이 진짜 예쁘지 않아? 너 어렸을 때 달한테 소원 빌어보거나 말 걸어본 적 있어? 나? 나도 뭐 어렸을 때 종종? 내가 뭐라고 했더라? 그냥 어떻게 그렇게 높이 있을 수 있냐? 나도 올라가 보고 싶다? 그냥 이렇게 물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맞아. 어릴 땐 진짜 순수했던 것 같아. 답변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, 맨, 그, 맨날 질문하고 근데 물어보고 소원 빌고. 답변을 드릴 수 있다면? 음, 만약에 답변을 드릴 수 있다면, 어, 나도 내 꿈을 이뤄서 그렇게 높이 올라갈 수 있냐고? 음, 혹시 내가 가는 길엔 지치지 않냐고? 제발 답 좀 알려달라고. 그렇게 물어볼 것 같은데. 아님, 난 계속 이 자리에 남게 되냐고. 그렇게 물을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 왜, 왜, 왜 머리를 부여잡고 있어요, 가은?
저요?
네.
조금 부끄러운 것 같아요.
음, 조금 부끄러워요?
네.
아, 가은은 웃음도 많고 마음도 따뜻하지만 쑥스러움도 많고 부끄러움도 많은 사람이네요.
마음이 어때요?
저요?
음, 지금 마음이 어때요?
어, 지금 조금 아쉬운 점들이 몇 개 있었어서, 어,
어떤 게요? 안 들려.
그냥 일단은 거의,
안 들려.
거의 연습 없이 시작하기도 했고, 어, 조금 중간중간에 몇 개 틀리기도 했고, 그리고 주어진 상황 이 번이 조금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
주어진 상황 이 번이 남자친구죠? 왜요?
연습을 조금 못한 것 같아서.
연습을 조금 못한 것 같아서를 이야기하는 가은의 기분은 어때요? 준비가 덜 된 것 같아서를 이야기할 때 마음이 어때, 가은아?
음, 음,
저는요, 제 제자 가은이가 준비를 못해서 위축되거나 떳떳하지 못하는 사람이 안 되었으면 좋겠어요.
네.
못하는 건 상관없거든요. 잘하게 될 거예요. 그, 그 말이 내가 입 밖으로 뱉을 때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. 저는 그렇더라고요. 제 연습량이 모자라서 이렇게 떳떳하지 못하게 준비를 잘 못한 게 아쉬운 것 같아요. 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기분이 되게 너무 그렇더라고. 찜찜하고 했는데 뭔가 개운하지도 않고 어떤 일을 하든 연기가 아니고 뮤지컬이 아니더라도 그러지 않은 사람으로 컸으면 좋겠어요. 오케이. 잘 봤습니다. 정말 잘 봤어요. 그럼에도.